가르치고 배운다는 그런 그 능소 관계가 아니고 탁마한다는 의미니까 예, 그렇게 알아주시고 예, 허심탄회하니 예, 토론하는 방향으로 어, 공부를 진행했으면 좋겠습니다. 에, 제 거식으로서는 일 학기에 <clears throat> 예, 아웃라인 정도 어느 정도 다 이론을 마치고 예, 실습으로 바로 이제 들어가야 되지 않느냐. 그래서 일, 이 학기 때에는 완전히 <clears throat> 여러분들 종장으로 전부 마스터할 수 있게끔 노력을 하겠습니다. 에, 실제로 들어가서 하면은 별것도 아니에요. 그렇지만은 거기에 담겨져 있는 내용물의 뜻을 알아야 되지, 뭐 만들어 가지고서 하는 그게 문제가 아니니까. 예. 그만큼 또 깊이를 잘 알고서나 해야 되지, 알지고 못해가지고 못해가지고 할 적에는 그건 상, 예, 차원이 틀리기 때문에. <clears throat> 예, 그래서 제가 이제 불복장 이렇게, 예, 이렇게 하면서 이렇게 강의를 하는 것은 오장육부는 똑같이 있지만은 과연 마인드가 우리 중생이 가지고 있는 마인드하고 부처님이 가지고 계시는 마인드가 틀리지 않습니까? 그런 것처럼 부처님은 어떤 마인드를 가지고 중생을 제도하시는가, 그런 것에 이제 초점을 두어야 되기 때문에 거기에 맞춰서 지금 강의를 함과 동시에 실제로 어, 부처님을 에, 법에 맞게 해야 되겠다는 그런 원력을 가지고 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에, 그러면 이제 뭐 구체적인 이야기는 이제 또 본문에 많이 나오니까 이제 알기를 하고, 에, 약술비 에, 십오 페이지 약술비까지 오늘 끝내겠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비자는 에, 모자랄 비자도 되고 더러울 비자도 되고 비루하다 이런 말도 이렇게 그, 그런 말도 있지만은 좀 겸손해서 하는 뜻이에요. 간략히 서술한다. 무엇을 서술하느냐? 내 좁은 속에 어느 뜻을 서술한다. 화학스님 연설이에요. 화학스님께서 이 조상경을 이렇게 다 이렇게 편집을 하고 보니까 아, 전체적인 것이 이런 뜻이다 하는 것을 예, 말씀을 쓰게, 쓴 것이다 이런 내용이에요. 약술비란 말이.
관보사전 찬지, 어, 이 말하자면 이 조상경이 찬지한 것이 수본, 음, 여러 번이다 이 말이죠. 재경 비성지라 모든 경에 성인의 뜻이 아니 안 돼가지고서나 일석전문이 차인 대장일람즉 일석전문을 우선 대장경을 열람해 본즉 개차 편집이 추러 근세의 비구라. 이 근세에 많이 이렇게 에, 삽입이 되고 이렇게 많이 이제 이 찬집이 많이 되고 이렇게 한 것을 보고 오래된 것이 예, 아닌 것이 많더라 이런 말이에요. 이래서 예, 교 가운데 소위 법이 예, 법, 이 교 가운데 보면은 이른바 법의 뜻에 인과의 예, 신해 수증지 이 뜻이 있더라. 팔만대장경을 전체를 보면은 신해 수증의 사문이 이렇게 뜻이 있는데 자연 부계이라. 자연이 이 조상경을 전체를 보니까 어떻게 자연스럽게 신해 수증의 그 사문에 계합이 되더라 이 말이요. 차이운하오, 이 뜻은 무슨 뜻인가?